2022년 6월 25일 토요일, 비는 내리지 않고 엄청 후덥지근하다. 누군가가 당신은 행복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네, 행복합니다. 라고 답하겠다. 주말이니까 말이다. 몇 안 되는 자두 하나가 떨어졌다. 주중에 비가 많이 내린 것 같다. 디기탈리스 꽃대가 부러졌다. 주중에 바람도 심하게 불었나 보다. 그냥 잘라줄까 하다가 아직 꽃이 남아있는지라 바로 세워주기로 했다. 정원에 꽃도 별로 없는데 그냥 자르기는 너무 아깝다. 장미 주드디 옵스큐어는 비바람에 지친 것일까? 아니면 아직 잠이 덜 깨서 부시시한 것일까? 힘이 없어 보인다. 살짝 이 어깨를 빌려주고 싶다. 장미 퀸 엘리자베스는 열심으로 꽃을 피우려 하는데 비바람이 열심으로 방해를 놓은 것 같다. 망가진 꽃송이를 잎으로 감춰보려 하지만 그러기에는 얼굴이 크다. 이 녀석은 얼굴이 생명인데 누가 보기 전에 얼른 잘라준다. 끈끈이 대나물은 꽃이 진 것이 흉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그냥 두면 씨앗이 떨어져 엄청 번질 것이다. 그래서 수잔이 가지를 싹둑싹둑 잘라주고 있다. 그 소리가 참 좋다. 수레국화도 져버린 꽃들은 잘라준다. 싹둑싹둑. 이 집사도 거들고 있다. 사실은 거든다기보다는 가위 소리를 즐기고 있다. 정원에서 자르기보다 재미진 일은 없을 것이다. 그 소리가 참 경쾌하다. 그런데 이 녀석 미니백일홍은 소리가 잘 안 나서 재미가 없다.
다른 녀석들과는 달리 지오프 해밀턴은 장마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 세 가지 두 개가 하늘 높은 줄을 모르고 부쩍 자랐다. 그냥 두어야 하나? 잘라야 하나? 고민이 생긴다. 이 집사는 결정장애가 있는 것이 분명하다. 수잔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잘라준다. 이렇게 순지르기를 하면 꽃의 개수를 늘릴 수 있단다. 이럴 때 보면 수잔은 정말 가드너 같다. 그런데 순지르기 치고는 조금은 과하게 자른 것 같기도 하다. 노발리스는 카메라를 의식하는 듯이 살짝이 고개를 돌리고 있다. 카메라를 앞쪽으로 옮기니까 이제는 가지 뒤에 숨는다. 이렇게 완벽한 화형을 가지고 있는데도 말이다. 생얼을 오픈하자니 많은 용기가 필요했나 보다. 스파이스 트와이스는 부끄러운 듯 얼굴을 붉히면서도 마치 프로모델처럼 포즈를 취한다. 참으로 멋지다. 아침나절에 부시시하던 주드디 옵스큐어는 이제는 잠에서 깬 것 같다. 아무런 치장도 하지 않았는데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인지 바람이 엄청이나 질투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지오프 해밀턴은 장마에도 불구하고 많은 꽃을 피우고 또 잘 지키고 있다. 그런데 수잔은 지오프 해밀턴이 아닌 것 같다며 오배송을 의심한다. 이 집사는 인터넷을 검색하면서 분석을 시작한다. 생김새는 비슷하다. 꽃이 조금 작은 것 같지만 이제 1년 차니까 인정. 꽃잎의 수가 110개라고 한다. 대충 세어보니 얼추 그 정도 된다. 올드 로즈 향이 나고 사과향이 묻어난다고 한다. 이런, 난관에 부딪히고 말았다. 올드 로즈 향이 어떤 건지 모른다. 그런데 사과향이 난다. 아니, 묻어난다는 느낌이 이거구나 싶다. 새콤하지만 거슬리지 않고 메인 향기는 아닌데 분명히 느껴진다.
이 집사는 지오프 해밀턴이 맞다고 확신을 한다. 그러나 수잔은 여전히 못 믿겠다며 눈에 불을 켜고 장미 공부를 시작한다. 퀸 엘리자베스도 꽃 속에 불을 켜고 있나 보다. 은은하게 침실을 밝히는 무드등의 느낌이 난다. 파스텔톤 연분홍이 무슨 조화인지 촌스러운 듯 촌스럽지가 않다. 지난주만 해도 꽃봉오리 둘이서 다정히 어깨동무를 하고 있던 백합은 이제는 나란히 피었다. 결혼식장에 마저선 신랑 신부같이 참 곱다. 베르가못은 단체로 백합의 결혼식 축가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 주중에 비를 많이 맞았을 텐데 멀쩡함을 넘어서서 너무도 당당하다. 딱 이 집사 스타일이다. 이 집사는 자기가 만들어준 지지대 덕분이라고 엄청 생색을 낸다. 톱풀과 초롱꽃은 많이 다른 녀석들인데 나란히 있으니 참 잘 어울린다. 톱풀은 똑바로 서서 하늘을 본다. 그 문양이 참으로 이쁘다. 반면에 초롱꽃은 땅을 보고 있다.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많이 피곤한지 자꾸 땅에 누우려 한다. 허리 건강에 치명적인 자세이다. 그래서 자세 교정을 시켜준다. 이 집사는 참 친절한 것 같다. 시든 꽃들도 모두 잘라주니 금방 벌이 날아든다. 드디어 에키네시아도 꽃이 피기 시작했다. 아직 덜 핀 녀석들이 더 많아서 앞으로도 기대가 크다. 그런데 다 피는 것을 볼 수 있을까? 곧 이사를 가야 하는데. 꽃멍에 푹 빠진 이 집사는 몽롱한 기분이 든다. 아마도 이 녀석 꽃양귀비의 체면에 걸려든 모양이다. 장미 러블리 메이양은 또다시 꽃봉오리를 물고 있다. 대단하다. 그런데 꽃봉오리 아래에 더 작은 꽃봉오리가 있다. 건드리니까 날아간다. 뭐지? 갈색 날개 매미의 약충이란다. 가지에 붙어 즙액을 빨아먹는 나쁜 녀석들. 꼭 흡혈귀 같다. 보는 족족 잡아보지만 엄청 잽싸서 잡히지 않는다. 약이 오른다. 이 녀석은 거위벌레이다. 검정 장미 거위벌레.
식물에 상처를 내고 거기에 알을 낳고 결국 줄기와 꽃대를 말라 죽게 한다. 나쁜 녀석이다. 잡아야 하는데 쉽지가 않다. 지오프 해밀턴 가지에 떡하니 앉아서 수액을 빨아먹고 있는 이 녀석은 꽃매미 약충이다. 7월 중순까지는 성충으로 다 자라게 될 것이다. 다 잡아야 하는데, 잡아야만 하는데 나쁜 녀석들은 왜 다들 잽싼 걸까? 그저 쫓아낼 뿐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이러다가 약이 올라 죽겠다. 이 집사는 꼭 약을 쳐서 약을 올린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을 한다.